와, 반장님 오늘 날 좋네요.
전형적인 이제 가을 날씨가 됐습니다.
와, 이 항아리 뭡니까 이건? 예.
요 안에는요, 그게 들어가 있어요.
예.
그
어. 된장입니까?
된장이에요, 된장.
간장이 아니고 예.
간장 아니고 된장이에요, 된장. 된장인데
예.
요게
와, 이
요게 요게 담은 지가 한 이십 년 정도 되는 간장 안 뺀 된장이 좀 있습니다.
와, 이십 년이나 예.
한 정확하게는 기억은 잘 못하는데 한 이십 년 정도 됐을 겁니다, 아마. 그 처음에는, 처음에는 이만큼 됐었는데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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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 가지고 요 정도까지밖에는 안 돼.
우와.
예.
어. 이게 그 씨된장이네, 예.
씨된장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. 그냥 놔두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
예.